먹어. 공매도, 내가 공매도 치면 잘해. 근데 100% 나는 어떠냐? 내가 공매도 하면 나는 100%로, 99.99%로 나는 어떻게 해요? 손실을 봐. 손실을 봐요. 손실을 봐. 왜? 내가 시세를 움직여서. 근데 세력들은 얘네들이 지들이 시세를 움직여. 딸 수가 없어. 그러니까 개인 투자든 공매도 보지 마. 왜 개인도 공매도 해달라고 다들 했죠? 그거 죽는 거야, 그거. 아이. 나도 공매도에서는 나도 그거 못 따. 못 따요, 못 따, 나도. 무슨 소리야? 어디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? 못 따요, 못 따. 오늘 진짜 10조 원짜리 강하게 당한다. 그러니까 혹여나 앞으로 그럼 대세 하락장 들어오면 공매도 치면 되겠네요? 뒤져야. 더 뒤져. 죽었다 깨어나도 못 따, 여러분들.
집에 데리고 와서 오빠 있을 거야?
하지마.
아니면 어떻게 할 거야? 데리고 나갈 거야?
대세 하락장이다. 대세 하락장이다. 근데 준비된 사람들은 이때 큰 돈을 벌어요. 요 판에서 큰 돈을 벌어요. 공매도 쳐서 푼 게 아니라 그게 있어, 그게. 있어요. 그거 가르쳐서, 그거 가르쳐줬자 여러분들 못 알아들어. 아, 종목 찍어주세요. 종목 찍어봤자 여러분들 못 먹어. <laughs> 그거 못 먹어. 예전에 내가 많이 찍어줬어. 내가 찍어준 거 다 어떻게 냐. 자, 지나고 보니까 수익 다 많이 났죠. 근데 장기적으로 간 사람들이 없었을 거야, 거의. 아, 인간의 심리야, 그래. 투기성 심리가 있어서 그게 못 버텨요. 못 버텨, 못 버텨. 멘탈이 안 돼, 이게. 장호 씨는 많이 버렸겠네요. 내가 팔아야 주가가 <laughs> 올라가. 내가 사면 주가가 개작살나. 그래서 내가 잘 안 넣어. 안 넣어요, 안 넣어. 세력들이 내가 들어온 줄 알고 개작살 내버려, 이거. 그래서 난 그걸 역으로 이용해. 예, 그리고 돈이 없어. <laughs> 돈이 없어. 결정적으로 나는 어떻게 돈이 없어. 어떻게 보면 그게 다행일 수도 있어. 돈이 없는 게. 여러분들 지금 돈이 많은 사람들이 큰 시험대에 올라와 있어. 그 전재산 다 날릴 수가 있어. 지금 그때, 지금이 그때야. 굉장히 위험해. 자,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? 이 상황이야, 지금.
자, 다시 설명할게. 옛날 아까 내가 봤나? 아, 이거 보지 말고 하라고. 예전에 이제 코스피가 최대치를 찍었을 때가 있어. 이때 시총가를 다 합치면 뭐 몇백 조야. 이게 여기야. 근데 지금은 어떻게 냐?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. 이제 2020년대에 사상 최대치를 찍었죠. 이게 여기야. 이게 여기야. 여기야 이게. 그럼 지금이 판이 어디냐? 여기야. 여기야, 여기야. 왜 그냐? 숫자 가지고 장난쳐서 그래. 아니, 코스피가 지금 3100밖에 안 됐는데? 3000 조금, 3000 약간 있었, 3000선인데요? 무슨 소리예요? 다들 그래. 그 숫자 가지고 장난치는 거야. 그 숫자 가지고 장난치는 거야. 그러니까 숫자를 너무 맹신하지 마. 그거 다 장난쳐, 다 장난치는 거야. 그거. 그러니까 숫자에 속으면 안 돼. 어떻게 해요? 그 당시에 2020년 사상 최대가 여기고 지금이 여기야. 숫자가 지금 장난치는 거야, 다들. 3000이 그럼 얼마예요? 이게 저걸 하긴 하는데 그걸 제 시총가를 봐. 시총가. 여러분들이 찾아봐. 2021년도에 코스피 전량의 시총 가격과 지금의 시총 가격을 비교해봐. 사상 최대점 그 3,500인가 코스피 갔을 때 그때 코스피 전 종목의 시총가를 다 합친 가격하고 지금 시총가 합친 가격 해봐. 지금이 훨씬 높아. 훨씬 높아. 여러분이 직접 찾아봐. 내가 가르쳐주면 안 돼. 직접 찾아야 돼. 야, 우리나라 코스피 다 팔아봤자 어떻게 해요? 저기 미국에 있는 뭐 애플, 엔비디아인가? 엔비디아 하나도 못 사. 시총가에 있는 모든 회사들 다 팔아도 어디 저기 코스피 다 팔아도 어떻게 했냐? 엔비디아 주식 그 회사 하나도 못 사, 우리나라. 그거 알죠? 그러면 우리나라 코스피 시총가 아니야? 아, 코스닥은 그 삼성전자만 또 못, 코스닥이 시총가가 아마 400조 될 거야. 코스닥이 400조가 안 돼, 시총가가. 그것도 많이 오른 거야, 진짜. 그럼 코스닥은 지표로서 쓰기에는 쓰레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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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코스닥은. 코스닥은 지표로서 보기에 쓰레기야. 그거. 난 코스닥 자체는 잘 안 봐. 그럼 코스피를 보란 말이야.
뭐, 자, 숫자 가지고 어떻게 장난을 치는지 봐. 자, 코스피 예전에 2021년 때 사상 최대일 때 있어. 3,500 막 돌파하고 갈 때. 다들 기억나죠? 그때 코스피의 모든 걸 다 저기 시총가를 다 합친 게 얼마인지 여러분이 찾아봐. 아, 내가 얘기 안 해. 나는 여기 보고 다 확인을 했어. 그리고 지금 3,000이 넘었어. 3,000 정도 됐어. 지금 코스피의 시총 가격을 다 합친 걸 계산해봐. 이제 말도 안 되게 비싸. 말도 안 되게 많이 올라와 있어. 예전 그 상투 쳤을 때 그때보다. 위험한 거야. 숫자 가지고 다 장난치는 거야, 이거. 숫자 가지고 이러면 당국에서 숫자 가지고 장난치는 거야. 그러니까 숫자 믿지 마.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봐. 코스피 사상 최대일 때 2020년 때 코스피 시총 합산 가격하고 지금 총 합산 가격을 해봐. 그러면 상투 나왔다. 지금 상투 그때보다 더 훨씬 비싸다는 거를 바로 알 수가 있어. 있어요, 있어요. 이거 숫자 가지고 다 이거 장난치는 거야, 이거. 속이는 거야. 당국에서 다 속인 거야, 이거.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봐. 아유.